며느리 거짓말에 집안이 무너진 날 나는 예지몽을 꿨다. 그 꿈이 며느리의 빙의를 풀었고 아들은 스님이 되었으며 우리는 결국 한 식탁에 앉았다. 피보다 진한 건 진실과 밥 냄새였다. 나는 순옥이야. 남편 잃고 혼자서 외아들 민준이 하나만 바라보고 살았지. 장사로 벌어 밥 먹이고 학원도 보내고 그 흔한 내 생일 한 번 챙겨본 적이 없었어. 근데 세상 참 허무하지. 그 아들이 어느 날 눈이 뒤집혀서 여자 하나를 데리고 왔거든. 이름이 세린. 말표정이 번쩍번쩍한데 내 첫 느낌 있지? 이에 물이 새다. 근데 민준이가 그러는 거야. 엄마, 세린 뱃속에 내 아기 있어. 우리 급하게 혼인신고하자. 그 말에 나는 그만 기가 막혀 혀를 삼켰지. 둘은 번개처럼 결혼을 했다. 그리고 더 기가 막힌 건 결혼식 올리고 나서 알았다는 거야. 세린에게 전 남자친구 사이에서 낳은 딸 하늘이가 이미 있었던 거. 나보고 잠깐만 봐달래. 직장 복귀하면 데려가겠다네. 잠깐이 어디 있니? 낮밤이 뒤집혔지. 젖병 삶고 기저귀 갈고 유모차 밀고 두 아이 재우면 새벽이었어. 그래도 애들은 죄가 없잖아. 애들이 웃으면 내가 버텼지. 그런데 이상한 조짐이 하나둘 생겼다. 세린 핸드폰에 뜬 자주색 하트 표시, 밤마다 회식이라며 새벽 두 시에 들어오는 발걸음, 애기 옷에서 나는 낯선 남자 향수 냄새. 어느 밤에는 꿈을 꿨다. 돌아가신 시어머니가 흰 저고리 차림으로 나타나서 애기 요람을 쓱 들어서 강물 위에 올려놓는 거야. 물은 잔잔한데 요람 밑에 검은 그림자 둘이 발을 잡고 끌어내리더라. 나는 울며 달려갔지. 그때 시어머니가 내 손을 딱 잡고 낮게 속삭이었어. 핏줄 아니다. 그리고 쿵 천둥이 치더니 잠이 깨버렸지. 다음날 시장에서 봐오던 만신 큰 어른이 가게 앞을 스치고 갔어. 그냥 지나칠 수 있나? 불러 세웠지. 큰 어른이 내 얼굴을 딱 보더니 집에 살림똥이 둘이 붙었다고 하더라. 하나는 굶주린 여우고 하나는 목이 마른 아이래. 말문이 막혔지. 큰 어른이 장구를 두들기며 빙의가 오더니 또박또박 말했어.
피가 다르다. 끊어진 줄을 이어야 산다. 그날 이후 나는 눈을 부릅떴다. 병원 검진 가는 날 애기 혈액형을 듣고 가슴이 덜컥했다. 내가 예전에 헌혈하면서 배운 상식 맞춰보니까 민준이 혈액형이랑 도저히 나올 수 없는 조합이 있더라. 나는 차분히 있었다. 흥분하면 지는 거야. 집에 와서는 애기 머리카락 몇 올, 민준이 면도기에서 나온 수염 조그맣게 챙겼다. 그리고 익명의 유전자 검사 의뢰. 나는 죄를 지은 게 아니야. 진실을 확인한 거지. 며칠 뒤 봉투를 열었어. 친자 불일치. 눈앞이 캄캄해졌다가 또렷해졌지. 그날 밤 나는 부엌 등만 켜두고 혼자 앉아서 이 집안에 붙은 여우 꼬리를 어디서부터 잘라야 하나 생각했다. 바로 들이받으면 민준이는 또 세린 편을 들게 뻔했거든. 그 애는 아비 없는 자식으로 자라서 그런지 사랑에 굶주렸고 달콤한 말에 약했으니까. 기회는 하늘에서 떨어졌다. 하늘이 돌잔치를 우리 집에서 하기로 한 거야. 나는 조용히 준비했다. 포토슬라이드? 하지. 근데 사진 대신 내가 모은 거 보여줄 거야. 아기 성장 사진 사이사이에 편집해둔 씨씨티비 몇 장. 새벽 두 시 골목 끝 모텔 간판 아래 둘의 그림자. 세린이 웃는 입술, 그 옆 남자의 손. 그리고 마지막 장에는 검은 화면 위로 하얀 글씨. 진실은 아이들이 지켜보고 있습니다. 돌잔치 날 친척들 모이고 북적북적. 나는 만신 큰 어른도 손님처럼 모셨다. 사람들은 무당이 왜 오냐고 수군댔지만 나는 웃었다. 정화수 떠놓고 초를 켜고 조용히 장단을 시작했지. 세리는 처음엔 애써 웃더니 장구 소리 세 번째 올라갈 때 눈이 흔들리더라. 그때 내가 말했다. 오늘은 아이 복을 부르는 날입니다. 복은 진실을 좋아합니다. 슬라이드가 돌아가고 화면이 바뀌었다. 골목 사진이 떠오르자 한숨이 어디서부터 쏟아졌는지 집안 공기가 갑자기 차가워졌어. 민준이가 벌떡 일어나서 티비 전원을 뽑아버렸다. 엄마, 이게 뭐 하는 짓이야? 사람 망신 주려고 작정했어? 내가 조용히 봉투를 건넸다. 내가 읽어.
진실이 누굴 망신 주는지. 민준이는 종이를 구겨 던졌다. 난 엄마보다 세린을 믿어. 엄마가 얼마나 사람을 의심하는지 내가 알아. 그렇게 소리치고 둘은 아이들을 안고 나가버렸다. 집은 산산조각난 접시들처럼 고요했다. 그날 밤 나는 절로 갔다. 스님이 목탁을 두드리는데 그 소리가 마치 내 심장 소리 같았다. 스님, 제가 미워서가 아니고요. 제가 틀렸다면 벌을 받겠습니다. 근데 제가 맞다면 그 아이들 제 손에 남겨주십시오. 스님이 말없이 차를 따라주고 한마디만 했다. 물은 가장 낮은 데로 흐릅니다. 그 흐름을 막지 마십시오. 나는 울다가 웃었다. 그래, 막지 말자. 대신 방향을 바꾸자. 며칠 후 세린에게 전화가 왔다. 하늘이 고열로 응급실에 실려갔대. 나는 뛰어갔다. 병실문 앞에서 본 건 그 남자였다. 골목 사진 속 그림자. 그가 아이의 보호자 서류에 이름을 적는 걸 나는 똑똑히 봤다. 그 순간 내 안에서 뭔가 쓱 돌아섰지. 나는 조용히 다가가서 인사했다. 혹시 하늘이 아빠 되시나 봐요? 남자는 눈을 피했다. 나는 웃으며 말했다. 숨 쉬세요. 오늘은 숨 쉬어도 돼요. 대신 내일은 같이 얘기합시다. 아이들만 보자고요. 그가 고개를 끄덕였지. 다음날 네 사람이 마주 앉았다. 나는 딱 하나만 물었다. 임신 누구 아이였어요? 세리는 처음엔 발끈했지만 내 눈을 피하지 못했어. 결국 고개를 숙이고 토해냈지. 그랬어요. 그 사람 아이예요. 민준 씨 놓치기 싫어서 거짓말 했어요. 나도 살고 싶었고 하늘이도 지쳤어요. 엄마, 나 너무 무서웠어요. 순간 내 뺨이 저절로 올라갔다 내려오려다가 멈췄다. 손바닥이 덜덜 떨리는데 그때 또 이상한 일이 벌어졌어. 내 속에서 누군가가 올라오는 느낌. 만신 큰 어른이 옆에서 조용히 북을 한 번 둥 하고 쳤다. 목이 저절로 열렸다. 내 목소리인데 내 목소리가 아니었지. 거짓으로 묶은 매듭은 진실로만 풀린다. 아이는 죄가 없다. 사내야 어미를 잃지 말고 아내야 어머니를 잃지 마라. 세린이 바닥에 주저앉아서 엉엉 울었다. 남자는 입술을 깨물고 있었고 민준이는 눈이 뒤집혀서 나를 노려봤다. 엄마가 이게 사람 사는 방식이야? 굿하고 사람 모욕 주고 나 이제 엄마 아들 아니야.
그 말이 칼처럼 박히더라. 그래, 가라. 대신 약속해. 아이들에게만은 거짓말하지 마라. 민주는 문을 쾅 닫고 나갔다. 한 달이 흘렀다. 세상은 조용한 듯 시끄러웠어. 민주는 회사를 관두고 절로 올라갔다. 문자 하나가 왔다. 엄마, 나 머리 깎았어. 분별을 배우고 올게. 그 문자를 보고 나는 소리 내 울지도 못했어. 그저 밥을 했다. 밥은 사람을 살리니까. 그 사이 세리는 아이 둘을 들쳐 업고 내게 왔다. 엄마 아니 어머니. 나 벌 받을게요. 근데 아이들 나 혼자 못 키워요. 그 말에 나는 의자를 끌어다 주고 국을 퍼줬다. 밥 먹자. 벌은 배부른 배로 받는 거다. 굶은 사람 벌 주면 벌과 굶주림이 구분이 안 나. 우리는 규칙을 만들었다. 진실, 예의, 아이 우선. 세리는 일단 직장을 쉬고 아이들 곁을 지켰다. 나는 장사를 줄이고 집에 머물렀다. 만신 큰 어른이 와서 작은 굿을 했다. 끊어진 줄을 다시 잇는 굿. 북이 울릴 때 하늘이가 박수치고 웃었다. 아기 도윤이는 그렇게 부르던 이름을 우리는 그대로 썼다. 아이에게 죄는 없으니까 북소리에 맞춰 발을 동동 굴렀다. 묘하지. 그날 밤 나는 꿈을 또 꿨다. 강물 위에 있던 요람이 둔덕에 올라앉더니 햇빛을 받으며 반짝였다. 돌아가신 시어머니가 등을 토닥였다. 잘했다, 이년아. 핏줄이란 피로만 이어지는 게 아니다. 세리는 내 과거를 물었다. 나는 말했다. 너만 힘들었냐? 나도 혼자였다. 근데 나는 거짓말을 못했어. 그랬더니 세린이 고개를 들더라. 거짓말을 안 하고도 살 수 있나요? 나는 웃었다. 힘들지. 그래서 사람이 같이 사는 거다. 내가 네 곁에 있을게. 내가 넘어지면 내가 욕을 먹고 내가 넘어지면 내가 밥을 하자. 그렇게 우리는 살림을 합쳤다. 어느 초가을 오후 절에서 민준이 내려왔다. 삭발한 머리가 부드럽게 빛났다. 현관 앞에서 아무 말 없이 큰 절을 하더라. 내가 민준이 손을 잡아 일으켰다. 엄마가 틀렸으면 어쩌려고 이렇게 오래 가만히 있었나.
민준이 눈이 빨갰다. 내가 틀렸었어. 분별도 책임도 없이 사랑 타령만 했어. 나 스님으로 사는 게 벌 같아서 그 길을 택했어. 근데 엄마, 난 이 집에 자주 오지 못할 거야. 그 말에 나는 고개를 끄덕였다. 스님의 집은 절이고 엄마 집은 밥상이지. 밥 먹고 가. 그리고 자주 못 오면 편지는 자주 써. 우리는 셋이 밥을 먹었다. 아니, 다섯이었지. 하늘이와 도윤이까지. 밥상 위에 된장찌개가 보글보글 끓고 무나물은 달았고 김치는 제맛이었다. 세린이 숟가락을 내려놓고 말했다. 어머니, 나 용서받을 자격이 있을까요? 나는 대답했다. 용서는 받는 게 아니라 같이 만드는 거야. 매일 조금씩. 내가 아이들 진실하게 키우면 그게 용서야. 민준이도 고개를 끄덕였다. 스님 목소리로 진실은 복을 부른다. 언젠가 들은 말이지. 밤이 깊어지자 만신 큰 어른에게서 전화가 왔다. 여우가 떠났다고. 대신 댕기머리 소녀가 마루에서 숨바꼭질을 한대. 하늘이겠지. 나는 웃었다. 귀신이든 사람이든 이 집 마루에서는 배부르게 놀아라. 등켜둘게. 그리고 나는 작은 등잔불을 켰다. 불빛이 흔들릴 때마다 내 안의 매듭들도 조금씩 풀리는 것 같았다. 사람들이 묻는다. 그렇게 당하고 왜 같이 사느냐고. 나는 말한다. 응징은 칼로만 하는 게 아니다. 때로는 칼집을 보여주는 게 더 큰 응징이다. 세린이 매일 아침 나와 함께 애들 도시락 싸고 밤마다 숙제 봐주고 자기 과거를 아이들에게 솔직하게 말하는 그 시간들. 그게 벌이고 그게 회복이다. 나는 매일 새벽 정화수를 떠놓고 빈다. 오늘도 거짓말이 우리 집 문턱을 넘지 못하게 해달라고. 그리고 내일 아침에도 밥이 끓게 해달라고. 마지막으로 한 가지 더. 어느 날 도윤이가 물었다. 할머니, 아빠는 누구야? 나는 아이와 눈높이를 맞추고 말했다. 너한테는 아빠가 둘이야. 널 사랑하기로 한 어른이 둘이나 있단 뜻이지. 그게 너의 복이야. 아이가 웃었다. 그 웃음에 나는 답을 얻었지.
피보다 진한 건 진실과 밥 냄새라는 걸. 이야기는 여기까지야. 남은 건 일상이야. 반전도 굿도 울음도 다 지나가면 결국 남는 건 밥과 장과 약속이거든. 나는 오늘도 약속을 지킨다. 아이들에게 진실을, 세린에게 기회를, 민준에게 평안을, 그리고 나 자신에게 어제보다 조금 더 부드러운 목소리를.